그런데 너무 좁은데?
안녕하세요, 모두 모두.
잘 계셨나요, 영창아지가요?
난장판이다, 난장판.
아휴, <laughs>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이 사서고생을.
거기 하나.
문 잡고 있어, 문지기. 어휴, 얘네 셋이 타니까 무겁네.
아유.
다 해서 얘네 몇 킬로지? 24킬로. 어휴.
오늘은 가을 꽃축제.
오늘 또 왜 더워?
그러게, 가을 꽃축제인데 분명.
어제까지 추웠는데? 여름복 주제 아니야?
<laughs>
자, 좋아? 다 같이 타고 가니까?
네. 여기 바깥으로 가보자.
엄마 갈아서 본인의 행복을 <laughs> 채우는구만. 서야, 아빠 한번 봐봐.
서하야, 우리 어디 갈게?
고향 가을 꽃 축제.
고향 가올 때.
<laughs> 따라 말하긴 따라 말하는데.
<laughs> 가올 잘.
두꺼워서 잘 안 되네 이게. 아유, 서하야, 동수 그렇게 하면 너 동수가 문다 한번. 너 진짜 네가 자꾸 그렇게 해서 동수가 물면 아빠 뭐라 안 할 거야.
나도 영철이가 물면 영철이 안 혼낼 거야.
나 시비가 뭐냐? 시비한테 말 안 할 거야. 나도 바비가 뭐냐? 내가 시비가 동수 물면 시비가 동수
애들 터지겠다.
<laughs> 서하 편안해? 어때? 마음에 들어? 얘 자세 너무 건방진데 엄마?
응. 어.
아이고, 동수 안아주는 거 봐.
동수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게, 뭐든지 사랑은 양방이 돼야 되는데.
짝사랑만 해. 자,
뭐야?
서하만 행복해 보이네.
그러게,
강아지들도 그렇게 많이 행복해 보이지 않네.
누구를 위한 가을 꽃놀이인가. 야, 너는 이런데 이렇게 소풍 오고 그러면 엄마가 김밥도 한번 싸고 그래야지.
얼마 전에 도시락 싸줬잖아.
멈춰!
멈춰? 뭐지?
동상 봐야 된대.
가자, 이제 멈췄으니까.
멈춰!
아니, 자꾸 멈췄다 가면 엄마 힘들어. 꽤 멀지 않아? 여기 동물원 있으면?
근데 그렇게밖에 못 가.
그래?
주차장 아까 봤잖아.
아, 맞네. 주차장 진짜 난리더라. 서하야, 손 그렇게 바깥에 할 거면은 너 걸어가. 아니, 혼낼 건 혼내야지.
어이, 3시, 4시 아니고.
출발한 지 10분 만에 1차 휴식.
아따.
어쩔 수 없다.
아우, 더워.
개들도 조금 풀어서 좀 줄 산책 좀 시켜주고.
어. 영철이 똥 싸서 와요. 와, 많이 싼다. 영철이 기다려.
음료수 좀 사오자.
아, 음료수 먹고 싶어?
뭐 음료수만 먹고 싶어. 영철이 동생 물 먹고.
그래, 알았어.
너무 덥다. 한숨 좀 쉬자.
애들은 드디어 살 것 같대?
악마의 구렁텅이에서 벗어나 자유를 만끽하고 있어. 너네 다시 이따 악마의 구렁텅이로 가야 돼.
여기에 납둬줘.
어떤 걸 놔둬줘?
영철이 동수.
안 돼.
나
잠깐 영철이 동수도 산책 좀 하자. 지네 발로 걸어다니고 싶대.
그러니 심심해. 여기 둥지 안에서.
일로 와.
<laughs> 맞대.
맛있다.
따봉 날려줬어.
영철이는 걸을 만큼 걸었난갑다.
좀 지쳐 보인다.
헥헥거리지.
어. 김서아는 걷지도 않았는데 저렇게 식혜만 먹고 있어.
공주잖아.
아하.
공주님.
공주님, 공주님 따봉.
서하는 보면 자기 발로 걸어다니는 거 참 싫어해.
보디가드다, 동수. <laughs> 보디견.
공주님 보디가드.
가을이라 그런가? 아주 좋구만.
갈 데가
<laughs>
뭐가 이렇게 웃겨? 아이, 찌지. 가만히 있어도 웃기대. 너무 기분 좋대.
아빠, 아까 그 <laughs> 얘기했나요?
어?
아빠, 나 봐봐. 내 수염 봐봐.
에이, 수염 생겼어. 식혜 수염이야?
아빠, 나 봐봐. 수염 봐.
서하 이제 수염 그만 볼래, 아빠. 수염 10번 봤다. 수염 10번.
아빠, 나 수염 났어.
잘생겼어?
내 HP.
서하야, 수염 이제 재미없다니까? 수염 그만 얘기해. 알았지?
아, 너무 난 재밌어.
너 자꾸 수염 얘기하면 엄마가 식혜 뺏어 먹는다.
수염 너 지금 편집돼서 안 보이겠지만 100번 얘기했어, 100번.
엄마, 다른 강아지다.
거의 다 왔다.
되게 작네. <laughs> 야, 걸어온 시간보다 둘러보는 시간이 더 짧겠다. 아, 오늘 살 좀 빠지겠네.
가을 꽃축제라고 부르기에는
그냥 가을 꽃 구경. 아, 그래, 플라워 마켓이라고 써있더라.
꽃
<laughs>
야, 동수야, 왜?
사세요.
깜짝이야.
서하, 너가 밀어냈지 또. 네가 웃고 있는 거 보니까. 너 진짜 혼나, 김서하.
이게 더 짧게 해줘.
너 동물들 괴롭히는 건 아빠 못 참아.
네.
너 나중에 저 카메라, 저 카메라 돌려보면 다 나와. 네가 밀었는지 뭐 했는지.
아, 그래, 플라워 마켓이라고 써있더라. 야, 동수야, 왜?
<laughs>
자, 이제 내려서 좀 걸어.
아니야.
야, 표정 봐, 얄미워.
꽃이다.
멈춰.
너도 이렇게, 너도 이렇게 좀.
꽃이다, 꽃. 벌 없지? 꽃 뜯으면 안 돼. 너 경찰에 신고할 거야.
네.
다 같이 여기 좀 한번 봐주세요.
아우, 저기 봐봐, 서하야. 아빠 카메라 봐봐. 서하야, 저기 좀 봐봐.
쪼로로로로. 서야, 아빠 한번 봐.
까까.
까까.
아빠 까까 해봐.
선생님, 여기 너무 핑크뮬리는 확실히 사람보다 적어요.
<laughs> 핑크뮬리는 보글보글하네.
부드러워.
핑크뮬리.
뻥뻥.
와, 어우, 서하야, 물이 많이 맑아졌다.
뭐야?
뭐야, 실망했어? 왜?
<laughs>
어이구, 귀엽네, 애들.
핑크뮬리에서 사진 찍어줘야 돼.
그래.
너 저기서 찍어봐봐. 내 애들 이쁜 거 보여줄게. 어때? 먹는다.
먹지 마, 내 동생아, 개풀 뜯어 먹지 마.
영철이, 영철이, 동수, 둘이.
핑크뮬리.
서하도 여기 갈대 사이에 서봐. 이렇게 보이게. 이쁘지?
좀 셋이 포즈를 내 쪽에 얼굴이 잘 보이게 한번 서봐.
자, 서하야, 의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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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서하야.
안 돼, 안 돼, 안 돼. 서하야. 서하가 건드려서 화분이 넘어질 뻔했어. 봤어, 못 봤어?
봤어.
이거 넘어지면 너 정말 잘못하는 거야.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
알았어.
그래, 그래.
바이킹 태워서 정신 차리게 해야 되는데. <laughs>
<laughs>
와, 꽃 봐.
아빠 이거 잠깐 들고 있어. 너무 예쁘다.
꽃은 눈으로만 보는 거야. 김서하,
서하야.
네.
너 엄마 아빠 말이 되게 우스워? 진짜 크게 한번 혼날래? 엄마 아빠가 눈으로만 보는 거랑 방금 얘기했어, 안 했어?
아니.
응?
했어.
근데 바로 만지면 엄마 아빠 기분이 좋을까 나쁠까?
아빠. 아빠 미안해요. 앞으로 안 그럴게요. 꽃.
야!
왜?
먹으려 그래서. 냄새 맡아봐. 동수도 냄새 맡아봐. 먹지 말고. 꽃.
진짜 꽃이야, 진짜 꽃.
응. 서하야, 만져봐. <laughs>
따가워. 나 보기만 할 거야. 아빠 손 대봐.
싫어. 아빠 선인장 찌르게 하려고 그래?
아니야.
맞잖아.
아니야.
아빠 손을 왜 달라고 그래?
하트 만져봐.
맛 한번 보고 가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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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네. 많이는 못 줘요, 애기라.
드셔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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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사주세요. 너무 맛있어요.
아니야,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대, 몸에. 감사합니다.
나 꿀 엄청 많이 먹고 싶은데 안 된다.
벌 엄청 많은 거 보고 좋다고?
아니, 나 꿀 엄청 많이 먹고 싶은데 안 된다니.
너 애기라서 아직 많이 못 먹는데, 꿀을.
나 그러면 속상해.
어쩔 수 없지. 다음에 크면 많이 사줄게, 꿀. 알았지? 입이 대빨 나왔어, 꿀 많이 못 먹어서.
<laughs> 서러우면 빨리 어른 돼.
그러면 엄마,
<laughs>
속상해.
다음에 또 포천 한번 가보자. 어때? 좋아, 싫어? 포천 가보고 싶은 사람 손!
응.
아유.
속상해.